오늘은 하반기 증시 전반에 관해서 예측하기 때문에 아마 시청자분께 많은 투자에 유의를 또 이렇게 참조가 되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요 증시 진단서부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상한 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 나오고 선버 랠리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해 봐야 되겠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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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실적은 사실상 형편없는 실적도 많은데 기대치가 워낙 낮춰져 있기 때문에 그보다는 이제 좋게 나오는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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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라 그랬죠? 네네.
예, 그렇죠. 그래서 기술주는 또 워낙 작은 실적이 조금 더 늘어나는 거지만 기대보다 나은 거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 이게 랠리에 모멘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7월 위기설이 제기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게 이제 시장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이 기대치가 낮춰져 있으면 아무리 나쁜 실적이라도 기대치보다 이미 기대치는 이미 선반영이 다 돼버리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주가 전망을 한다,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죠. 주가 항상 미래를 보고 가고 이미 이제 회복된 이후의 실적, 기대치 이걸 보고 가니까 나와 있는 데이터는 사실상 주식시장에 쓸모가 없는 거죠, 별로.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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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런 오류가 있다, 이런 걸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시장입니다.
네. 최근에 미국의 기술주, 또 한국과 뭐 언택 관련되죠.
예.
네이버라든가 카카오, 이게 까꾸로 버블 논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버블 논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봐도 좀 지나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미국의 월가에서 보면 거의 모든 제도권 펀드 매니저, 전업 투자가들 또는 기관 투자가들 모두가 과도하게 짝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왜냐니까 지금 주도하고 있는 매수자들이 이게 로빈후드 개미 이런 일반 외부 새로 이제 들어온 개미들이, 예, 이 사람들이 주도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가는 주식에 계속 막 따라 이제 들어오는 이런 효과로 가니까 기존에 있는 제도권 이런 펀드 매니저들은 조심스럽죠.
네네. 미국판 동학개미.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일단 그렇게 보면서 팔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올려주면 좋은 거니까.
네네네.
그렇지만 새로 이 사람들이 신규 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실적도 예상대로 작은 실적이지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니까.
네네.
근데 이제 이 2분기 실적이 끝나면 한동안 또 잠잠하니까 거품이 좀 꺼지지 않겠는가.
네네. 네네.
과도해도 너무 과도하다, 이런 이제 시각이 거의 압도적이니까 더 이상 추가 모멘텀이 없으면은 못 가는 거거든요.
네네.
기술주는 상당히 과도하게 넘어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반기 진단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코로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코로나 문제, 백신 문제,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로나 백신이 경기 회복에 대한 결정적인 키를 가지고 있는 거죠.
네네네.
그런데 코로나 백신 개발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초기 성공 회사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가시화되면 경기가 순식간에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빨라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가능성, 기대감이 모멘텀이 되고 있고, 지금 데이터 나오는 걸로 봐서는 예상보다 빨리 거의 확실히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그걸 기대하고 경제 주체들이 속속 이제 정상에 이제 복귀를 하거든요.
네네. 복귀 어디에? 네네. 네네.
그러니까 경기 회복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경기 지표로서는 기존의 경기주들이 반등이 상당히 빠르게 나올 수 있다.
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반기 증시를 결정할 때 경기 모습이 상당히 중요할 거로 보이는데요. 우리 성장률이 마이너스 3.4% 2분기, 2, 4분기에 빠졌어요.
예.
그럼 앞으로 하반기는 어떻게 될 거로 보십니까?
2분기까지 나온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연장을 해서 계속 나쁘게 보는 게 일반적인 경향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 이게 turnaround가 되면은 굉장히 반대로 V자 회복이 지표상으로 나올 수 있다.
네네.
과거 데이터 지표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해 놓은 게 그게 이제 사람들이 미래라고 생각하는데 착각이다.
네네.
그래서 이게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은 그만큼 주가의 그 반등도 강하게 나오는 거지요. 이게 이제 심리적으로 예, 돈이 뭐 엄청나게 지금 기회만 보고 있는 이 부동자금이 이게 뭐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니까 그렇게 볼 때 코로나 백신의 키 역할을 하는 거와 경기의 회복 가능성 또 그러고 있죠.
네네. 돈도 많고. 네네. 네. 네네.
지금 뭐 오늘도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마스크를 공식적으로 이제 착용을 하더군요. 이거 자체가 이제 신호가 돼가지고 월가에서도 지금 기술주가 계속 주춤하고 경기주들 반등이 계속 지금 예, 힘을 계속 지금 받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다우와 그 S&P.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일상화된다.
네네.
그러니까 뭐 코로나 속에서도 경제는 정상으로 복귀를 한다. 예상이 시장에 미리 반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볼 때 하반기는 저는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네. 뉴딜 정책 관련해서 좀 한 말씀.
기본적으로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하고 또 경기 부양 돈을 푸는 것을 굉장히 이제 광범하게 푼다.
네네.
이거 자체가 유동성의 힘이 되니까 전반적인 경기 부양 효과 또 주식시장의 부양 효과로 우회할 수 있는 이런 여지 이런 것들이 잠재력이 굉장히 커진다.
네네. 네네.
저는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네네. 네. 코로나 문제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백신 문제 조기 개발, 그리고 경기 문제에 대해서도 앞으로 하반기 경기가 빠르게 이제 회복된다.
예.
이렇게 보면 감이 빠르신 그 시청자분께서는 하반기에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이 측면인데요. 워낙 이렇게 지금 증세가 차별화 장사하기 때문에 종목별로 이렇게 다 흐름이 다르게 쓴다는 대표 지수, 우리 코스피 지수 이런 거 가지고 좀 한번 소장님이 좀 예측해 주시면요.
예. 예. 저는 뭐 제일 중요한 요인이 대통령의 시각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이번에 부동산 뭐 종합대책하면서 당정회의하는 데서 주식시장 부양이 상당히 중요하다.
네. 네네네.
그거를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뭐 문재인 정부 출범한 이후에 가장 좋은 정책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야, 이게 이제 대통령 시각이 바뀌고 있구나.
네네.
주식시장에 대한 시각이 그동안에 너무 문맹이었어요, 사실.
네네네.
근데 이게 이제 눈을 새로 뜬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주택시장 억제책이 주식시장 부양책하고 상관관계가 있구나라는 인식을 한 것 같아요. 그건 사실 엄청난 모멘텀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지금 뭐 우리 주식시장에 동학개미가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겨우 40조가 들어와 있어요.
네네네. 네네.
요거는 일개 중대밖에 안 됩니다. 주택시장 주변에 이게 포진하고 있는 이 동학개미들이 1000조 아닙니까?
네네.
1000조.
1000조.
예.
이 1000조가 군단입니다. 군단.
분단.
이 군단이 지금 물꼬가 일로 터지면은 우리 국내 증시 지금 지수 2200인데 50%만 올라도 3300 갑니다.
아. 네네. 네네. 3300이요.
예.
네네. 그 가능성이 높습니까?
그래서 저는 50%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고 나머지 50%도 내년 중으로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입증하고 있는 게 지금 미국에서 지금 보이고 있는 이 로빈후드 개미들의 위력.
네네.
로빈후드 개미들이 지금 지수를 50% 이상 올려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네네. 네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50%는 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로빈후드의 힘이.
S&P 500 지수가 3년 전만 해도 코스피 지수와 같았어요.
네네.
2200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지수가 3300이거든요.
네네. 3300. 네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코스피 지수 3300 가지겠네요.
가야지요.
네네네네.
실적이 미국이 우리보다 실적이 좋아서 그래 간 게 아닙니다.
네네.
단순히 그냥 유동성 힘으로 갔고 한국 동학개미들마저 빠져나가가지고 그리로 가서 또 보태줬습니다.
네네. 네네.
국내 펀드 매니저 투신사 국민연금까지 그 미국 시장 우리 돈 빼가지고 거기에서 돈 다 보태줬어요.
네네네.
그래서 올라간 겁니다, 그게.
그거 우리 쪽으로 좀 흡수해 있습니까?
그렇죠. 이번에 이제 아마 미국 기술주 버블 완전 왕창 꺼지면 그 돈 다 빠져서 다시 우리 시장에 들어올 수 있고, 또 뭐 최근에 보니까 달러도 약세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달러 약세되면은 기관 투자가들 해외 자금도 원화 강세 있는 통화 쪽으로 우리 시장에 다시 가세하고 이렇게 되면은 저는 하반기에 충분히 3,300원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네. 환차손 발생하고. 네. 네네. 일부 사람들이 3월 때는 1453 주가 갈 때 더 떨어진다. 또 이게 맞지 않고 50% 올라가니까 또 자기 자신의 마켓 7월 달에 떨어진다. 7월 2설.
예.
맞지 않으니까 또 3분기에 떨어진다.
그런 얘기들을 하는 분들 주로 보니까 과거 제도권에 있던 애널리스트들이 많고 또 뭐 strategist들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옛날에도 그랬었거든요.
네네.
항상 그런 식으로 지나간 데이터를 가지고 자꾸 예측을 하고 그걸 갖다가 맞히기 게임을 하려고 하는, 이게 전부 다 이 트레이딩의 개념에서 나온 겁니다.
네네.
단기 시각으로 맞추려고 맞추는 게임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방향 예측을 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과대해서 포장돼서 이제 그런 행태죠.
아. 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패러다임 때문에 증권사 투자 보고서 리포터들이 다 신뢰성을 다 잃었어요.
네네. 너무 틀리다 보니까 보고서를 확 날려버리지 않습니까? 소장님 유명한 사건인데 그게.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신뢰성을 다 잃어버린다.
네네.
시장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게 좀 변화가 좀 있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시각을 언론에서 너무 퍼뜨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소장님의 그 일침에 대해서 좀 다 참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시청자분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